베리니님 라켓 가져오셨습니까? 엄지를 여기다가 그대로 이렇게 안 한다고. 이렇게 안 하고 이 라켓의 양면을 날이 보인 상태에서는 공이 안 맞는다. 이게 짧은 막대기 잡으면 이게 빠르잖아요. 팍, 팍, 팍. 근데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다 언젠간 된다고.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오늘 저 혼자 이렇게 체육관에 나왔는데 항상 우리 함께 하던 혜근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스케줄이 조금 저랑 이제 맞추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저 혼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렇다고 뭐 혜근이가 촬영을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이제 시간 스케줄이 좀 같이 맞으면은 나와서 이제 촬영을 할 거고요. 저 혼자 이제 좀 촬영하는 숫자가 좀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굉장히 좀 낯섭니다. 낯설어요. 이게 카메라를 이렇게 혼자 쳐다보면서 말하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어색한데 그래도 뭐 극복해내야죠. 우리 혜근이의 빈자리가 지금 너무나 크게 느껴집니다. 제가 이제 혼자서 이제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뭘 할까 고민을 해봤어요. 뭘 할까, 혼자서 뭘 찍을까. 이 체육관에 지금 이제 혼자 있는데 덩그러니 뭘 할까. 이게 혼자서 촬영을 하다 보면 이런 카메라 구도를 맞춘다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누군가가 이제 맞춰주면 이게 설명하기가 쉬운데 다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런 부분들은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뭘 찍을까 이제 고민을 좀 해봤는데 날씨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날씨도 많이 좋아지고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이 끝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줄기 시작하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서서히 활동을 조금씩 시작하지 않나. 왜냐면 날씨가 좋아진 만큼 또 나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새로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새로 배드민턴을 시작하는 우리 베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 영상을 조금 이제 단계별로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베린이 분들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레슨 영상, 아마 제가 이제 지금부터 찍는 영상들을 처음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보시면 그 단계별로 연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처음 초보자분들이 들어와서 그 레슨을 배우는 단계별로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배드민턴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랑 1대1 레슨을 영상으로, 화면으로 핸드폰 딱 갖다 놓고 저랑 1대1 레슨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핸드폰 속에 지금 여러분들이 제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배드민턴의 기초부터 배워야 되는데, 가장 기초가 뭐죠? 라켓 잡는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라켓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마형TV. 아, 우리 베리니님 라켓 가져오셨습니까? 네? 아, 라켓 가져오셨어요? 자, 앞에 서시죠. 자, 보세요. 라켓을 처음 잡으실 때는 라켓을 한번 이렇게 세워보시겠어요? 이렇게 왼손으로 한번 잡으세요. 예, 왼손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립을 잡지 않는 손, 그 손으로 라켓을 이렇게 세워서 잡으세요. 세워서. 라켓을 이렇게 세운 다음에 요 검지 엄지 있죠? 검지 엄지를 여기다가 그대로 갖다 놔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검지 엄지를 이렇게 V자 딱 그려놓고 요 홈을 요대로 갖다 껴서 이렇게 가볍게 잡으세요. 아, 이렇게. 잘 보이나요? 이렇게. 자, 라켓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라켓을 이렇게 눕히면 안 돼요. 눕히는 게 아니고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그립을 악수하듯이 잡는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악수한다는 뜻이 뭐냐면 그냥 세게 잡지 않잖아요. 우리가 악수할 때 이렇게 안 한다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편하게 이렇게 악수하잖아요. 어이, 형씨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악수를 하는데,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그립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때 근데 이제 그립을 잡을 때 중요한 거는 일단 첫 번째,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을 꽉, 우리가 악수할 때 이렇게 세게 꽉 힘 안 줍니다. 예, 그냥 가볍게 하죠. 이게 악수할 때 힘 꽉 주면은 이거 건방지다 하잖아요. 건방지게 그립을 잡으면 안 돼요. 일단 가볍게 가볍게 악수하듯이 잡아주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지금 잡는 그립은 Eastern 그립이라는 그립이에요. Eastern 그립. Eastern 그립이라는 건 라켓을 이렇게 세워서 이 라켓의 양면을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가운데 기준으로 그립을 잡는다는 겁니다. 가운데 기준. 제가 라켓을 세우라 그랬죠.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랬어요. 그래서 눕힌 상태에서 잡는 게 아니고 라켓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이 검지, 엄지 요 사이 홈을 정중앙에 이렇게 일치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립을 잡아주신 거예요. 요게 가장 이상적인 그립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검지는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약간 이렇게 검지는 약간 엄지보다 올라가 있죠. 그리고 엄지는 약간 여기 중지에 살짝 얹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얹는다는 느낌. 그러면 검지가 엄지보다 더 많이 올라가 있죠, 이렇게. 그죠? 예, 이게 누가 찍어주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렇게 검지가 올라가 있죠, 검지가 이렇게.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라켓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요게 가장 이상적인 그립이에요. 예. 아, 잘 잡았죠? 다 잡으셨어요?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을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돌아가게 잡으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이 정중앙에 이렇게 일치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손목을 쓰잖아요. 이렇게 라켓 들면은 이 날이 보인다고, 날이. 이렇게 공이 안 맞잖아요. 공이 안 맞으니까 이 상태에서 나중에 어떻게 치냐면 이 손목을 이렇게 틀어서 쳐줘야 되거든요. 손목이 정면을, 그러니까 나를 보게 이렇게 잡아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틀면은 손목도 정면을 보고 이 손목, 그러니까 손바닥면이죠. 손바닥면. 손바닥면에 손목이 정면을 보고 이때 라켓 면도 정면을 봐줘야지 우리가 이 스냅이란 걸, 이 손목 스냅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여서 이해가 안 되실까봐 제 설명드리면, 방금 얘기했던 이스턴 그립 라켓 세우고 이렇게 잡았잖아요. 잡아서 이렇게 올리면은 라켓 이 날이 보이죠, 날. 우리가 그립 제대로 잡은 그립에서 이렇게 올리면 날이 보일 거예요. 날이 보인 상태에서는 공이 안 맞는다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 칠 때 어떻게 해요? 이 그립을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립 돌리면은 면이 바로 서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잡는다고 하지 않았잖아요. 라켓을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잡는다고 얘기를 했죠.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세운 상태에서 잡으면 이렇게 올렸을 때 라켓 날이 보인다고요, 날이. 그러면 이 상태로 공이 안 맞으니까 어떻게 해요? 뭘 돌려야 돼? 라켓을 돌리는 게 아니고 이 손목을 틀어야 돼요, 손목. 그러니까 이 팔을 돌리는 게 손목을 돌리는 거예요. 요 상태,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 손목을 이렇게 돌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라켓을 돌리는 게 아니고 이 손목을 틀어서 공을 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잡았어요. 여기서 손목을 틀으면 어때요? 이 라켓 면도 지금 정면을 보고 내 손목도 지금 정면을 보는 거예요. 손목이 정면을 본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 펴보면 이런 손바닥이에요, 손바닥. 손바닥이 정면을 봐야지 이 손목이 꺾이잖아요. 손바닥이 정면을 봐야 손목이 꺾이죠. 만약 손바닥에 있으면, 측면 보고 있으면 어때요? 이게 안 꺾인다고, 이게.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잡고 있는 그립은 지금 손바닥이 이쪽을 보게끔 잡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요렇게 올리면은 지금 손바닥이 어딜 보고 있어요? 저쪽 보고 있다, 저쪽. 근데 요렇게 틀면 어때요? 손목을 틀면 정면을 보죠. 손목을 틀면, 이 상태에서 손목을 틀면 이렇게 그립을 잡고 손목을 돌려줘야지 라켓 면하고 이 손목면하고 일치가 되기 때문에 이 공이 정타로 맞는다고, 이렇게.
우리가 나중에 이제 그 그립을 잡아서 손목 스냅 운동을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요렇게 지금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 손목을 틀어서 손목이 이렇게 나오게끔 이 그립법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Eastern 그립을 잡고 공을 치셔야 되는 거예요. 마형TV. 물론 이제 웨스턴 그립으로 딱 이렇게 잡자마자 웨스턴 그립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잡는 걸 웨스턴이라 그래요. 요걸 우리가 Eastern이라 그러고. 근데 제가 Eastern 그립으로 잡으라 그랬잖아요. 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올리면 벌써 이 라켓 면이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근데 손목이 어딜 보고 있어? 손목은 지금 이쪽을 보고 있어. 이쪽을. 그러면 이제 손목이 꺾여요? 안 꺾인다고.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아요. Eastern으로 잡고 올려서 손목을 틀면 손의 면이 정면을 보니까, 손목 면이 정면을 보니까 이게 손목이 꺾이는데, 만약 웨스턴으로 잡고 올리면 이 면은 바로 보는데 손목이 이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방향이, 손목 방향이 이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손목이 안 꺾인다고 이게. 예. 요건 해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손목 그립을 잡으실 때는 항상 Eastern 그립으로 잡고 손목을 틀어주는, 예, 요 그립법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그래서 그립은 무조건 처음 배울 때 Eastern 그립으로 배우셔야지 나중에 손목 사용하고 이런 기술들을 좀 만들어내기가 좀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 중요합니다. 그립은 세워놓은 상태에서 Eastern 그립으로 이렇게 잡는다. 지금 이게 이 화면에 잘 보이죠? 여러분들 잘 보이나요? 이게 잘 보여야 될 텐데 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래서 체육관 가시면은 그립 다 이렇게 잡는 방법 이제 배울 거예요. 여기서 이제 팁이 뭐냐면, 그립을 너무 세게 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하나, 손가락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 공간 보이나요? 공간? 공간이 있을 정도로 널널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세게 잡는 게 아니고 꽉 쥐는 게 아니고 널널. 손가락에, 어떻게 보면 이 손가락에 그립을 이렇게 라켓이 얹혀져 있다는 느낌. 요런 느낌. 가볍죠? 세게 안 쥐고, 이건 세게 잡은 거고. 가볍잖아요? 이런 가벼운 느낌으로 평상시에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누가 라켓을 쓱 빼면 쓱 빠질 정도로 그냥 가볍게 이렇게 걸린다는 느낌. 이렇게 쥐고 있는 느낌이 아니고 가볍게 널널하게. 그냥 널널하게면 이렇게 잡죠. 그래서 그립 모양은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 엄지 내리고 검지 올리고, 그리고 공간이 들어갈 정도로 잡아줘야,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 손가락으로, 손가락 그리고 이 손 안에 반동으로 그립을 전환을 시켜요. 포핸드, 백핸드, 포백 엄청 빠르죠. 포백. 이게 포백, 이게 빠르게 전환을 하려면 이 손가락과 이 손가락 안에 이 공간을 잘 활용을 해야지 이 그립 전환이 좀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근데 이걸 꽉 쥐고 있으면은 나중에 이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안 돌아가요. 그래서 그립을 가볍게 잡는, 손가락에 걸리는 습관, 그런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마형TV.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법한 게 뭐냐면, 이 그립을 짧게 잡느냐 아니면 길게 잡느냐, 이 부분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라켓을 요렇게 짧게 위쪽을 잡느냐 아니면 요렇게 밑에 쪽을 잡느냐, 이거 궁금할 수 있죠. 그죠? 궁금하죠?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개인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능력치에 따라서 그립을 조금 위를 잡고 밑에 잡고 이렇게 잡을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 보통 저 같은 경우에 제 기준에서 이 복식을 할 때 수비라든지 짧은 공들을 처리하는 기술들, 그러니까 네트 플레이죠. 네트 플레이 아니면 우리가 수비, 드라이브, 요런 기술들을 사용할 때는 그립을 좀 위쪽을 잡는 편이에요. 위쪽. 그래야지 그립이 좀 빨라지거든요. 이렇게. 예, 탁탁탁탁탁, 그죠? 탁탁. 이게 빨리 치니까. 이게 짧은 막대기 잡으면 이게 빠르잖아요. 확확확. 근데 이제 긴 몽둥이 잡으면은 이게 느려진다고. 그래서 이 그립을 저는 짧은 기술을 사용할 때는 보통은 저는 짧게 잡는 편이고, 그리고 우리가 후위에서 나가면 좀 저는 또 밑으로 내려잡아요. 저는 이제 게임 중에 두 가지 그립을 돌아가면서 잡는 편이에요. 그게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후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약간 그립을 조금 뒤쪽으로 밑으로 내려잡고, 그리고 전이나 이제 수비할 때는 조금 위쪽으로 이제 잡는 편인데, 우리가 보통 기준이 지금 처음 배우잖아요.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 조금 밑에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뭐 위에 잡아도 상관없지만 좀 우리가 그래도 큰 스윙 위주로 배우기 때문에 살짝 밑쪽으로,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짧게 잡는 습관보다는 조금 밑에를 잡고 연습을 하시다가, 그죠? 하시다가 나중에 조금 내가 이 그립이 좀 능숙해지고 이 짧은 볼을 많이 칠 때 그때 좀 위쪽을 잡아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을까. 왜냐면 좀 밑에 잡는 게 좀 파워가 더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짧게 잡고 스윙을 해서 치는 것보다 밑에 잡았을 때 아무래도 스윙이 조금 더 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밑에 잡고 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 나중에 이제 복식이 실전에 들어가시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좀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짧은 볼을 연습하시면서는 이제 좀 그립을 위쪽 부분을 좀 잡으면서 그렇게 습관을 좀 들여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처음부터는 너무 이제 짧게 잡으려고는 하지 마시고요. 물론 잡아도 상관없어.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길게 잡고 연습하는 게 아무래도 처음 배울 때는 이제 힘이 안 나오잖아요. 파워가 안 나오니까 길게 잡고 연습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예, 그립은 개인의 성향이에요. 이 선수들마다 다 달라요. 보통 이제 단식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밑에를 많이 잡더라고요. 밑에 내려서 많이 잡는 편이고, 이 복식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복식 선수도 밑에 잡고 이제 다 수비라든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는 선수들이 있지만 보통은 짧게 잡더라고요. 짧게 잡다가 때릴 때 좀 밑으로 빼서 때리고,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성향, 요 밑에 위에만 잡고 스매싱 때리고 이런 선수들도 있고, 그건 개인의 성향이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보통 이제 짧은 스트로크들, 짧은 류의 공들 이렇게 칠 때는 좀 위에 잡고, 뒤에 큰 범위의 스윙을 할 때는 큰 범위의 스윙, 예, 큰 범위의 스윙을 할 때는 조금 이렇게 내려서 잡는다. 요거는 개인의 성향, 개인의 취향, 개인의 능력치에 따라서 좀 그립의 짧고 굵기는 좀 변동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어떤 플레이가 맞는지를 하시면서 그립 잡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플레이가 전위나 이제 수비다, 주로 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네트 플레이를 좋아한다, 예? 그러면 좀 그립을 짧게 잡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고, 아, 나는 후위를 잘한다, 나는 후위가 내 성향이다, 그러면은 길게 잡고 조금 더 조금이라도 강한 스매싱을 때리기 위해서 난 길게 잡는다. 이거는 본인의 그냥 성향에 맞게 가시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형TV.
자, 이렇게 오늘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Eastern 그립이에요. Eastern 그립. 일단은 조금 어렵더라도 이 그립을, 라켓을 이렇게 처음에 설명드린 라켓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그리고 나서 이 손목 스냅 운동을, 이렇게 그 습관을 처음에는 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어렵거든요. 이 Eastern 그립으로 잡았다가 그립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때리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그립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 이렇게 잡는 거야. 근데 그런 그립보다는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는 연습을 조금 습관적으로 많이 만들어내는 게 초반에는 가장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Eastern 그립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으실 때 이 엄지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엄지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경우죠. 제가 아까 처음 잡을 때 엄지를 이렇게 내려주라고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이 엄지가 스윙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 엄지를 이렇게 빼버린다고. 방해가 되니까 이거 올리고 잡으니까 이게 스윙할 게 안 꺾여. 그러니까 이 엄지를 이렇게 빼버리고 치는 거야. 이게 빼버리고 치면은 또 그만큼 이 양력을 잡아주는 힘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 엄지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내려주는 느낌으로 해서 이 칠 때 이 잡아주는 느낌을 확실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엄지를 좀 내려주시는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은 그립은 잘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게끔 엄지 내려가고 검지 올라가고.
TV.
커피가 다네요. 배드민턴 어렵죠?
커피 한잔 하면서 쉬엄쉬엄 하세요. 언젠간 다 늘게 되어 있어. 네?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다 언젠간 는다고.